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주께서 주신 동산에 땀 흘리며 씨를 뿌리며 내 모든 삶을 드리리. 날 사랑하시는 내 주님께 비바람 앞을 가리고 내 육체는 쇠잔해져도 내 모든 삶을 드리리. 내 사모하는 내 주님께 땅끝에서 주님을 맞으리. 주께 드릴 열매 가득 안고 땅끝에서 주님을 배우리. 주께 드릴 노래 가득 안고 땅의 모든 끝 찬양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땅의 모든 끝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나의 사모할 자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잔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군기이시라.
땅끝에서 주님을 맞으리. 주께 드릴 열매 가득 안고 땅끝에서 주님을 배우리. 주께 드릴 노래 가득 안고 땅의 모든 끝 찬양하라. 주님 오실 길 예비하라. 땅의 모든 끝에서 주님을 찬양하라. 영광의 주님 곧 오시리라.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본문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사도행전 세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라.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마치시고 난 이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그리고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그리고 제자들을 만나시며 다시 승천하셨습니다. 승천하시면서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보는 자리에서 승천하실 때에 흰옷 입은 두 사람이 이제 하늘을 보지 말고 오직 주님이 다시 오실 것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과거에 묶여있지 않기를 부탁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주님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만났을 때 제자들의 관심은 끊임없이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아, 제자들이, 제자들이 그 질문을 하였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르시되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이후에 그리고 이제 다시 제자들을 떠나서 승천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의 곁에 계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다시 오신다고 약속하셨고 그 약속하신 것을 기억하면서 제자들이 해야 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요한 핵심은 바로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하시고 난 이후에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제 예수님이 옆 곁에 계시지 않기 때문에 얼마나 막막하고 힘든 상황이냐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가장 핵심이 되는 예수님, 우리의 삶의 중심이 되었던, 제자들의 삶의 중심이 되었던 예수님께서는 이제 그들 곁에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에 제자들이 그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것을 생각하면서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하늘로 가신 그 하늘을 쳐다보고 있다면은 그들에게는 어떤 일이 있겠습니까? 아무 의미가 없는 삶을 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두 흰옷 입은 사람들을 통하여서 그 천사들을, 천사들을 통하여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결코 하늘을 쳐다보고 있지만 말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계시지 않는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있어서 과연 어떠한 자세가 우리 가운데 필요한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잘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에 힘쓰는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제자들에게 원하셨던 것은 무엇입니까? 너희가 성령이 임할 때까지, 그때까지 기다리며 기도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를 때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지금 제자들이 볼 때에는 예수님은 계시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해야 될 것은 무엇인지에 대해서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계시지 않는 상황 가운데 제자들은 정말로 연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힘없는 존재, 가진 것 없는 존재, 나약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가장 약한 순간이라는 것입니다. 가장 힘있고 가장 강력하고 가장 어, 제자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예수님이 계시지 않을 때 그들에게, 그들은 참으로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그들이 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은혜가 있고 기도할 때 큰 역사가 나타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 특별히 내가 나약하다라고 느낄 때 가장 약한 순간에 가장 강력한 힘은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가 나약할 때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우리는 잘 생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함께 모여서 예배당에 모여서 가정과 직장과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기도는 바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뛰어넘는 가장 강력한 힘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삶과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지는, 이어가는 놀라운 능력이 되는 그런 다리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우리의 삶이 동떨어져 있을 때 예수님이 내 옆에 계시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가 깨닫는 순간에 그것을 이어주는 힘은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기도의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코로나를 겪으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제 그 코로나가 이제 거의 우리의 삶에서 잊혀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코로나 상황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놀라운 역사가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일 장 십일 장 구 절에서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모든 삶의 시작과 모든 삶의 문제 해결은 바로, 바로 기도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능력이 바로 기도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기도하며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변화가 없을 때에 우리는 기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이 있을 때 우리는 견디기가 힘듭니다. 우리의 삶에 변화가 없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이겨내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우리의 삶에 아무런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 우리 주변에 있지 않는 예수님을 바라볼 때 그것만큼 힘든 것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라는 것입니다. 기도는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는 것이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삶의 문제들이 해결될 수 있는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 승천하신 이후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또 다른 사람을 세우는 것입니다. 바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시는 것처럼 우리 형제들 가운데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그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이제 그 불의의 삯을 받음으로 인해서 이제 그는 죽게 되었습니다. 그 빈자리를 누군가 채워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맛디아를 선택하는 장면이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였습니다. 하지만 그가 배반한 이후에 그 자리가 비어있을 때 공동체는 어떻게 하였습니까? 그 빈자리를 채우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 빈자리가 채워져야 되겠습니까? 바로 우리는 우리의 주님의 사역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혼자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함께 할 공동체가 필요하다는 것이고, 누군가가 함께 할 때, 누군가와 함께 일할 때 우리는 더 큰 힘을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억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주님이 우리 옆에 계시지 않을, 않을 때, 승천하고 우리가 기다리는 삶을 살 때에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은 바로 기도하는 공동체, 초대교회와 같은 공동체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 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 일을 나 혼자 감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함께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일을 혼자 감당하려고 할 때 우리는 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때 정말 우리 주변에 정말 믿음의 사람이 있다면 우리는 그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은 제비를 뽑아서 그를 선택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제비 뽑는 것을 보게 되면 아무나 뽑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조건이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아무나 뽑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뭐냐면은 예수님과 함께 했었던 사람, 그리고 함께 동참했던 사람, 기도에 동참했던 사람, 그 사람을 선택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그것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지도자를 세울 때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서 그는 선택되어져야 됩니다. 하지만 그는 아무나 뽑는 것이 아니라 바로 주님과 함께했던 사람, 함께 공동체와 함께했던 사람을 선택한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삶의 자리에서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어렵고 힘들 때 우리는 함께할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연합하여서 주의 일을 감당하고, 연합하여서 주의 사명을 감당하며, 연합하여서 하나님 나라를 이끌어가고 세울 사람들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를 살아갈 때 우리는 점점 개인주의화 되는 것을 보게 되고 혼자서 모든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기억하게 됩니다. 결코 우리는 혼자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를 통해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함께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주의 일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굳건히 세울 수 있을 것이고, 그걸 통하여서 우리는 함께 귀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공동체가 함께하며 함께 기도하며 함께 나아갈 때 우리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셨습니다. 그것을 바라보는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는 얼마나 허탈한가, 두려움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이 두 가지를 통해서 그들은 극복하고 있다는 겁니다. 첫째는 기도하면서 극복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는 또 다른 공동체의 그러한 협력할 사람, 함께할 제자를 선택함으로 인해서 공동체가 더 든든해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삶의 지혜요, 믿음의 삶의 자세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우리의 자리에서 그러한 그 기-, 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를 우리가 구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정말로 공동체 가운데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될지를 깨닫게 됩니다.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부탁하신 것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제자들이 무엇을 했는지 하였는지를 깨달으면서 우리 또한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승천하신 이후에 얼마나 나약하고 연약한 제자들입니까? 그때 그들은 기도하였습니다. 능력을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제자를 세우면서 함께 주의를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역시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내가 나약하고 힘들 때에 우리가 기도하며 또한 함께 그 일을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람들을 세워갈 수 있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서 교회 공동체를 세우고 믿음의 사역들을 세우고 선교의 사역들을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가 기도의 사람들을 생각하며 함께 해야 될 사람들을 생각하며 함께 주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나를 향한 하나님의 그 사랑이 나의 온몸을 감싸듯 나만을 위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세상 모든 공기를 채우듯 충만해서 그저 행복한 밤, 풍성해서 잠이 오지 않는 밤, 사랑해요, 사랑해요, 감사해요, 내 맘 전하고 전하고 싶은 오늘은 다른 기도보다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 고백할래요. 그냥 사랑해요 하나님. 이렇게 행복하고 또 행복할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해요. 깊고 깊은 사랑밤.